이번 영상에서는 김다현 양의 선한 탑스타 광고 그리고 가왕전 CM보드 현장에 직접 다녀와 보았는데요. 어떤 모습이었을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지난 6월 선한 탑스타 여자 가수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이번 선한 탑스타 5개 광고는 홍대 입구역 8번, 9번 출구에서 나와 건너편 홍대 M스크린에 위치해 있습니다. 홍대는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라 그만큼 많은 시민들에게 이름을 알리기에 너무나도 좋은 조건인데요. 건물 드높은 곳에 김다현 양 선한 탑스타 영상이 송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미스터트롯 정동원 군의 영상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광고들 많은 노출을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합정역에는 6월 가왕전 CM보드가 걸려있다고 하는데요. 6호선 합정역 1번, 2번 전광판 앞뒷면 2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처럼 김다현 양의 선한 영향력은 정말이지 끝이 없었는데요. 팬님들의 사랑에 힘입어 앞으로 더욱 멋진 가수가 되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